네네로턴네네로턴네네로턴 디스먼팅해요 디스먼팅해요 유쥬쥬 암 포지셔링 노스 유가이즈 포지셔링 서브 오케이 오케이 그브 파프데모시 핑에서 다시 디마 있습니다 파프데모시 네네 에브편 포지셔링 노스히포지스 에브라 포지셔링 노스히스트인크 플리즈 여러 집중해 파프데브포지스 <inaudible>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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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 1파티만 칩 싸우셔도 약이5 5 3위타 올리멜 페리셜루 올리멜 페리셜루 페리셜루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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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크스 깔죠 로크스 깔죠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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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시지범 있다 대이 앱어 시지범 몸스카드 비키아플까 아이스 대기 대기 이스키 그 시지범 들어올 때 써줘요 배시니 대기 대기 여주인 유이스 오케이 대기 페스민 어케어케 아디까지 웨이플리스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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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돈다 5번 오... 아, 차지다 죄송합니다 콜라바 1트 지금 싸우지트 약해 가지고 싸우바스이 맞은 게 이제요. 패스 같이 디펜스 같이. 러분스 대기 대기 대기. 노스 드롭 빼. 노스 드롭빼 풀트 패스 나오. 전부 다싸우지트로 파이브, 4, 3, 2, 1. 전부 다 싸우세트 바꾸 빼. 바꾸 빼. 콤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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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콤백. 록사 하 나도 깎아. 록사다. 저거 가능. 눌을 수있이스 눌을 수있이 애니로 애니로 빼. 애니로 빼. 애니로 빼. 애니로 빼. 애니로 빼. 오클 걸렸어. 오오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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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일번징 싸울 수 있다면 바로 빼 향거 때 five four 올맨 브레이셜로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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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빼빼빼 빠져 있어 빠져 있어 초크 있지 마 I'm just holding choke. They too many people. 마크 미 I can't lose. 되기 되기 되기. 이제 아무나 들어와. 올리디펜스 해보라. 올리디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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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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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기 되기 되기. 애니 빠져 있어지. 애니 빠질지 I think you coming to me, you side by side. You coming me, you told me please. Dog, d d o n d behind you. a r e v o n t h e h i n d y o 러라 One n o r 워크너스 계속 와 계속 와 사우스 물려? 혹시 얘기 좀 해줘. 컴너스 캡커밍.턴 사우스 턴 사우스 턴 사우스 노스웨스트 올라봐. 어짜 밀리면서 계속 south. 올라오고 있어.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집중해 집중해. 요즘에 웨스트 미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. 워크 사우스 에 워크 사우스 워크 사우스. 요즘 노피어 노피어. We can f i g h t n 라파트이브 오, 리스 시스, 롱 너스 스롱너스스 에브라 홀, 에브라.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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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라오 웍사우시스 웍사우시스 에브라오 웍사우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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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이코라 에스이코라 에드 왕 노르시스 루시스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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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스 플랍 체크 좀 해줘 왕이스 왕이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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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이스1 왕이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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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 왕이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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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스트왕스트왕이스 오블리, 오케이, 아시겠어요, 아시겠어요. 에브라, 포지닝 사우스 이스트, 에브라, 포지닝 사우스 이스트, 포지셔닝 사우스 이스트, 에브라, 포지셔닝 사우스 이스트. 올 때, 올 때, 올 때. 대기, 대기, 대기. 뒤팬탱 한국인 다 죽었어요. 지금 다 외국인. 오케, 오케이, 알겠어요. 빨리 니계서 네 와줘요. 대기, 대기. 이새 빠졌어. 우리 고블린 볼거요 에브라, 포지닝 사우스 이스트 플리즈스에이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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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에이 대기, 대기. 에스이 대기. 저거 노스블럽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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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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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스 해주금시1파티만 누스지 아케 5오 프리토 올리마이 페리 셰루 올리마이 페리 셰루셰루 나이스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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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스 컴백 가이스 컴백 가이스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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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블린한테 붙어줘 이거 그냥 마이크 대서 아무나 고블린한테 빨리 붙어줄래? 누스 싸우스로 빼 싸우스로 빼아 저거 버붙지네요유지 있어 오케이 요있어스있 이스 있으면 있으면 있으스있으스있펜스있펜스 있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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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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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드 홀드 앨범 홀드 유지 유가이스 컴 사우스 지금 1파티 노스로 야개5 4 3두번1파티 노스 바로 배 노스 바로 배 얘네라고 하지 마 근데 빨리 말해 사우스 빼 사우스 빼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알겠어 알겠어 컴 사우스 앨범 컴 사우스 k e e 사우스 k e e 사우스 k e 사우스 디펜스 노스 받아줘 f 디펜스 노스 w a l 우스 walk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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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a 나 k s walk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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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a l k 스 walks, walks, w a l k walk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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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 a l k s w a 풀 k s w 우스풀 s w a 우스풀 w 시 l 우스 walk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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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a l 스 s w 스 l k s walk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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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에브랑킵 푸싱 킵푸싱 n g k e e 싱 p u s 홀드 n g k 홀드 홀드 u s h i n 스 keep p u 계속 와, n 스 keep pushing ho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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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랜드, hold hold 아이, 가, pushing, 가, 가, 지금, 5 4 3 2 1 올리 마이 o l d 노스 l d h o o l d h hold h o o o l d h 킵 커밍 웨스트 웨스트로 d ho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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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 l d hold h 웨스트, 커밍 고블님 체크 좀 해줘 제발 마운탑 마운탑 매번 마운탑 마운탑 유쥬씨 유... 알리얼 위얼 위얼 위얼나?